자, 안녕하세요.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월 31일 오후 3시 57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1월의 마지막입니다. 집중하세요. 리스크, 아발란체, 셀로. 제가 분명히 폭등 나온다고 했죠. 뿐만 아니라 세이, 이클, 리플, 스토리지, 보라, 도지코인까지 모두 큰 수익 중에 있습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자, 무료 정보방에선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두었으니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24시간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코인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말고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정말로 단기 급등 싸주는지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아스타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딱 지금 자리에서 무조건 반등 나올 코인입니다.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업비트에 신규 상장한 뒤로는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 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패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패턴은 채널 하단에서 매수하고 채널 상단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는 게 정석이죠. 과거부터의 흐름을 보시면 상승할 때는 꽤나 많은 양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지만 하락할 때는 빠져나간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하락을 해도 개미들만 털려나갈 뿐이고 세력들은 아스타를 팔지 않고 끌고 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생긴 235원 가로줄 보이시죠? 단기 주요 매물대입니다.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1월 초에 이 매물대 저항을 막고 재차 하락하면서 채널 하단선까지 떨어졌지만 곧바로 반등 나와주면서 매물대를 돌파해 주었습니다. 이때부터 상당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물대를 뚫고 위에 안착하면서 원래라면 저항으로 작용했던 매물대가 이제는 지지로 작용하면서 단단하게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 보시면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까? 채널 하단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가 맞물리는 자리에 있습니다. parallel 채널 하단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의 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반등이 나와야겠죠. 무엇보다 지금까지 채널 하단선 지지를 받고 반등할 때마다 고점을 더욱더 높게 올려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신고점을 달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과거부터 쌓여들어온 이 매수 거래량 함께 힘을 실어주면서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말씀드린 단서들로 미루어 보자면 지금부터 채널 중단선인 약 280원 라인까지는 단숨에 상승해주고 나서 채널 상단선인 320원 그 이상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용 일절 요구하지 않고 오직 정보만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절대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도 타점 및 대응까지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